예, 제가 마지막 발표를 담당하게 됐습니다. 기획처 김준식입니다. 저 오늘 너무 여러 가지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제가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경기도에서 이제 내년부터 저희의 재정지원 사업 자체가 RISE 체계, 중앙정부 방식에서 지방정부 중심의 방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근데 막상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번 얘기가 나오긴 했지만 사실 저희 잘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RISE 사업 자체는 중앙정부에서 재정지원 사업을 주는 방식 자체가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 지자체랑 같이 가는 방식으로 이제 재정지원 사업의 방식을 바꾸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이미 22년, 23년부터 얘기를 했던 부분이 24년에 완전히 그 교육부의 주요 사업으로 들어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재정에 있었던 부분들 자체를 이제 R&D나 경상비 부분에 대한 부분들에 있었던 것 중에서 재정지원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RISE 사업으로 다 통합을 시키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는 거고요. 그래서 가장 큰 차이는 이제 요 다음으로 저희가 그동안 받아왔던 저희의 재정지원 사업이 혁신지원 사업, 링크 플러스, 하이브, 라이프, 기타 여러 가지 사업이 있었는데 이 중에 혁신지원 사업만 남는 겁니다. 중앙정부에. 나머지 링크, 하이브, 라이프, 뭐 기타 등등 신산업까지도 이제는 다 RISE 사업으로 통합이 됩니다. 즉, 이 앞에 있었던 링크, 하이브, 라이프 이 사업은 이제 2024년으로 다 끝난 겁니다. 뭐 RISE로 연결되지 않나? 사업 내용은 연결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사업은 이제 중단되고 25년부터는 새로운 RISE라는 사업이 시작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또 하나의 문제점은 뭐냐? 사실 그동안은 저희가 사업이 대학과 전문대학이 재원을 나눠서 분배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대학의 사업, 이 부분은 전문대학의 파이라고 해줬는데 RISE 체제가 되면 이 구분 자체를 광역지자체에다가 전부 다 줘버렸습니다. 대학하고 전문대학에 함께 그 파이를 나눠 먹어라. 그러면 저희는 당연히 대학이 상대적으로 많이 가져가겠죠. 그러니까 전문대학에 가져갈 수 있는 파이가 더 줄어드는, 대학과 전문대학이 경쟁하는 체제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25년에 통합되는 사업이 자, RIS 사업, 링크 사업, 라이프 사업, 하이브 사업, 전문대학 활성화 사업이 있었고요. 추가적으로 더 얘기가 되고 있는 부분들이 마이스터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미래기반 조성 사업, 여기에 아마 신산업 선도대학, 전문대학 지원 사업도 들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발표는 났으니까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모든 재원이 이렇게 다 이제 RISE로 통합이 되는데, 그럼 이 재정 지원 사업은 무엇이 바뀌게 되느냐? 말씀드린 대로 기존에는 교육부가 중앙에서 내려주는 방식, 중앙에서 위에서 밑으로 내려주는 하향식의 중앙 집중식이었죠. 근데 이거를 이제는 각 광역 지자체별로 돈을 주고 니네가 알아서 각 지역에 있는 그 광역 지자체 내에 있는 학교를 지원해라. 기본적으로 돈을 던져주는 방식으로 해서 지방 분권식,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할지를 광역 지자체가 계획을 세워서 교육부에 사업비를 요청을 하면 교육부에서 돈을 주겠다라는 방식으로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사업의 결정 주체 자체가 지자체가 되었고 그 지자체는 광역지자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제 사업비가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사업비 기본적으로 약 17개의 광역지자체에다가 사업비 총 2조 원을 지원을 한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나눠보겠습니다. 2조 원을 17개의 광역지자체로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한 지자체당 1176억, 한 1200억 정도가 조금 안 될 겁니다. 1200억 정도의 그것을 이제 광역지자체별로 나눠주는데, 기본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 수도권보다는 그 지방에 있는 광역지자체에 더 많은 돈을 줍니다. 자, 경기도의 대학이 총 몇 개일까요? 대략적으로 75개 정도 됩니다. 재정 지원 제한이 되는 학교들 대략적으로 빼면 한 72개 돼요. 1200억 원을 72개 대학이 나눠 갖는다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한 학교당 7억 정도 나옵니다. 저희 앞에서 하이브, 링크 이 사업으로 해서 받았던 게 연간 40억 정도죠. 예, 40억 받았던 게 RISE 체제가 되면 단순 계산했을 때 7억 받습니다. 확 줄어들죠. 그래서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의 또 문제가 뭐냐? 대학하고 전문대학이 경쟁하는 체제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가장 큰 문제라고 보여지는 거고요. 이 부분은 추진 체계를 말씀드리는 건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본적으로 중앙정부는 큰 계획만 하고 나머지 실제 광역지자체에서 관련된 사업 계획을 만들어서 이렇게 그 중앙지자체인 교육부에다가 올려서 승인을 받는 방식으로 이루어진다는 부분이고요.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광역지자체의 그 사업 계획을 승인하는 기구는 무엇인가? 그게 RISE 위원회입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의사결정에 참여하기 위해서 우리 대학은 이 광역지자체, 경기도가 하는 광역지자체의 RISE 위원회에 1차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근데 저희가 다행스럽게도 들어갔어요.
자, 그러면 이제 사업 일정을 보겠습니다. 지금 2025년에 지자체별로 얼마의 돈을 주는지는 지난 11월 말에 다 교육부에서 통지를 했습니다. 뒤쪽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지자체에서는 그 돈을 가지고 어떻게 쓸 건지를 교육부에다가 작성을 해서 올리게 되고요. 그 올리는 것이 12월 말까지 해서 1월 달에 교육부에서 심의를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최종적으로 결정되는 게 1월 말 2월 초에 광역지자체의 RISE 계획이 확정이 되고요. 그렇게 확정된 RISE 계획에 따라서 경기도는 각 우리 산하에 있는 72개 대학에다가 사업 계획서를 받게 되는 게 2월 말부터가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실질적으로 2월 말부터 해서 접수를 받고 사업이 선정되는 것까지 했을 때 아마 2025년 5월 중에 최종적으로 RISE 사업에 대한 선정 여부를 알 수 있고 그때부터 사업비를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자체별로 얼마 받았을까? 네, 제가 몇 군데 물어봤더니 서울시 572억 받았고요. 인천은 261억 받았습니다. 전라북도는 학교는 19개밖에 없는데 800억 받았어요. 경상북도는 1135억 받았습니다. 경기도는 516억 받았습니다. 학교가 72개죠. 네, 저희 72개인데 516억을 받았고요. 실질적으로 그 각 사업 중에서는 현재 경상북도가 제일 빨리 사업을 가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이제 RISE의 그 기본적인 그 이제 주관 단체를 정하는데 이 부분들에 대해서 딱 보게 이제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RISE가 이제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평생교육 위주로 되어 있었던 라이프 사업, 그 다음에 산학협력 위주로 되어 있었던 링크 사업, 그 다음에 그 두 가지가 다 있었던 하이브 사업, 이 세 가지 사업이 다 있다 보니까 각 지자체별로 이 RISE 사업을 주도하는 기관이 약간씩 다릅니다. 크게 보시면 두 가지예요. 산학협력 위주로 갔는가 아니면 평생교육 위주로 갔는가 라고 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담당 부서가 디지털 혁신과고요. RISE 담당 기관으로 선정된 데가 경기과학기술진흥원입니다. 그러면 산학으로 갔을까요? 평생교육으로 갔을까요? 산학으로 갑니다. 기본적으로 산학협력 쪽에 비중이 더 갈 수밖에 없어요. 다른데 대구나 아니면 저기 경북 같은 경우, 이제 뭐 충남, 충북 같은 경우에는 평생교육 쪽이 조금 더 강하게 가는 방식으로 갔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 RISE 사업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가를 하는데요. 자, 생각을 해봅시다. RISE 사업을 25년도에 전부 다 이제 각 지자체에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사실 지자체는 한 번도 대학이나 전문대학에 대한 이제 재정 지원 사업을 해본 적이 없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그 기본 계획이 없었기 때문에 그 기본 계획을 교육부에 요청을 했고, 교육부에서는 지난 2023년, 2024년 2개년도에 걸쳐서 기본 계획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수차례 내려보내고 수정하고 하는 부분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부분들이 그 당시에 그 기본 계획이 이 네 가지 부분으로 구성이 돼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느 지자체를 가든지 간에 RISE 사업, 그 광역 지자체의 RISE 사업은 이 네 가지로 다 구성이 돼요. 첫 번째, 지역 특화 분야의 산업 및 교육에 대한 부분. 두 번째, 지역 수요 맞춤형 산업 및 교육에 대한 부분. 근데 1번하고 2번은 사실 내용이 똑같아요. 다 산학협력에 대한 부분이고, 1번 부분이 광역 지자체별로 특화 분야를 정해라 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차이가 있는 거고, 1, 2번은 산학협력에 대한 거, 3번이 평생 직업 교육에 대한 거, 4번이 지역사회 공헌에 대한 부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어느 광역지자체를 가라 다 똑같고요. 다만 지자체별로 1, 2, 3, 4에 대해서 얼마의 예산을 배분을 할지는 자율에 맡겼습니다. 근데 실제 제가 경북이나 전북이나 아니면 다른 지자체, 서울도 보고 했는데요. 기본적으로 대부분은 7대 3 내지는 8대 2로 해서 산학협력조 1, 2번 파트에 거의 7, 80%의 예산을 배정을 하고, 3, 4번 파트에서는 예산의 20, 30% 정도만 배정을 합니다. 결국 이 사업의 핵심은 산학협력입니다. 산학협력에 대한 부분들을 어떻게 가져갈 거냐, 이게 핵심이 될 것이고요. 실제 3, 4번으로 가면 저희가 교육과정 개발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공사나 기자재 쪽에 쓸 수 있는 부분들이 거의 없어요. 1, 2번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경기도 RISE 사업에 대해서 조금 이제 자세히 보게 되면, 주관부서는 어딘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기도에서는 미래성장산업국의 디지털 혁신과가 되고요. 주관 기관으로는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안에 있는 RISE TF팀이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기도는 그 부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저희가 3월, 4월 달부터 초안, 수정안 형식으로 해가지고 기본 계획을 계속 이렇게 해왔고요. 지난 12월 19일에 최종적으로 공청회까지를 했고, 제가 이 자료를 만드는 요 시점이었던 12월 31일에 기본적으로 RISE, 경기도 RISE 계획에 대해서 심의가 완료가 됐습니다.
사업비 총 516억이고요. 그 경기 지금 주관기관인 그 RISE 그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쪽에 사업관리비 20억을 제외하고 총 사업비로 쓰는 돈은 496억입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자문위원회나 아니면 이제 위원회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거는 이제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496억이 실제 어떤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가를 볼 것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1, 2파트는 다 똑같죠. 앞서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1파트, 프로젝트 1과 2는 기본적으로 산학협력에 대한 것인데, 프로젝트 1은 각 광역 지자체별로 특화 분야 사업에 대한 부분. 그래서 경기도는 이 특화 분야를 G7이라고 해서 7개 산업 분야로 얘기를 했습니다. 반도체, AI 빅데이터, 첨단 모빌리티, 바이오, 신재생에너지, 양자, 디지털 전환. 요 7개에 대한 부분은 기본적으로 1분야 경기도 G7 쪽으로 들어가고, 그 외의 사업은 2분야 경기 지역혁신 클러스터 육성이라고 하는 데로 들어갑니다. 지금 단위 과제를 보시게 되면 1번 과제하고 2번 과제의 단위 과제 명이라든지 성과 지표가 거의 유사해요. 무슨 말이냐? 사업 내용은 똑같고 사업 분야만 바꿔서 G7에 들어가면 1파트로 가라, G7에 들어가지 않으면 2파트로 가라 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성과 지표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1차적으로 보시게 되는 거고요. 그런데 당연히 그러면 사업비는 어디에 더 많이 줄까요? 광역지자체 쪽에서는 1에 많이 줄까요? 2에 많이 줄까요? 1에 많이 줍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1파트의 돈이 2파트랑 비교를 해보면 한 10억, 뭐 각 파트별로 지금 거의 한 10억 이상씩 다 차이가 나요. 그러니까 위쪽에 경기 G7 선도인재 양성은 79억을 쓰는데 아래쪽 2파트로 가게 되면 지역기반 산업 전문인재 양성은 62억입니다. 기본적으로 약 20억 조금 안 되게 18억 정도의 차이가 나는 부분이죠. 두 번째 기술혁신 지원도 42억이고 밑에는 20억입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1파트 쪽에 훨씬 더 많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자, 3파트는 평생교육 분야였고 4파트는 지역사회 공헌 분야였습니다. 자, 그런데 3파트에 대한 부분들, 직업교육에 대한 부분들 해봐야 지금 다 해봐야 60억 정도 될 겁니다. 496억 중에서 한 60억 정도 되고요. 4파트 지역사회 공헌 분야 해가지고 있는데 지역사회 공헌 분야도 보시게 되면 가장 첫 번째가 경기 북부 성장동력 허브 구축이라고 해서 경기도가 지속적으로 추진했던 북부 경제 살리기 부분에 대한 것만 41억 5천입니다.
결국은 이 41억 5천을 빼면 지역사회 공헌에서도 금액이라고 다 해봐야 한 70억 정도 되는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496억이기는 하지만 1파트와 2파트에 대한 부분들이 상대적으로 크고 그 분야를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보여드리는 이 부분입니다. 저희가 그러면 72개의 대학 중에서 몇 개를 뽑을 것인가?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뽑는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미래혁신 선도형, 두 번째, 지역 클러스터 육성형, 세 번째, 평생 직업교육 거점형 해가지고 있는데요. 미래혁신 선도형은 아까 말씀드렸던 제일 첫 번째 파트, G7 선도인재 양성 파트와 관계된 그 부분이 주가 된 부분이 1유형입니다. 2유형은 지역혁신으로 해가지고 G7이 아닌 사업이 2유형이고요. 나머지 평생교육 분야를 다 하는 게 3유형입니다. 그런데 1유형에서 전문대학 몇 개 뽑는가? 5개 내외. 2유형 5개 내외가 됩니다. 그래서 1유형은 5개 내외를 뽑는데 한 학교당 최대 지원 금액이 18억. 2유형으로 뽑았을 때는 한 학교당 최대 가능 금액이 10억. 3유형으로 가게 되면 3유형은 컨소시엄으로만 뽑습니다. 한 컨소시엄당 4개 이상의 학교. 그 다음에 대학당 지원 금액은 조금 올라서 15억. 자, 그러면 뭐 한 5개 학교가 있다 그러면 한 학교당 3억 정도가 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경기도가 제안한 거는 이 세 개 유형 중에서 하나만 신청할 수 있다. 그랬을 때 저희는 3유형보다는 아무래도 1, 2유형으로 갈 수밖에 없고요. 1유형으로 간다고 해서 그러면 18억이나 10억을 다 받는가? 아니요. 평가에 따라서 그보다 한도액보다 적게 받는다라는 내용이 됩니다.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경기도는 일반 대학하고 그다음에 이 부분이 이제 일반 대학이었고 이 부분이 전문대학인데 전문대학하고 일반 대학에 대한 부분들을 나눠줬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한 부분이 그나마 조금 다행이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1유형으로 가려고 하면 사업계획서를 어떻게 써야 되는가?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들 중에서 지역 G7 선도인재 양성이라고 되어 있는 그 4개 과제는 무조건 해야 되고, 이 분야, 프로젝트 2 분야에서도 2개 이상, 3, 4 분야에서도 1개 이상 해서 총 8개 이상의 과제를 하는 걸로 해야 1유형 프로젝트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8과제 이상 하는 거고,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내가 한두 개 더 넣을 수 있습니다. 이 유형으로 가게 되면 프로젝트 1 분야에 있었던 선도대학 부분은 다 빼더라고 빼고 프로젝트 2 지역혁신 기반 사업 플러스 프로젝트 3 평생교육 직업 하나, 지역사회 공헌 하나 해서 6개 이상의 과제를 해야 이 유형 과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1유형 최대 받을 수 있는 금액 18억이죠. 2유형 최대 받을 수 있는 금액 10억입니다. 자, 세 번째 평생직업교육 거점형으로 가게 되면 그 프로젝트 2에 있는 그 지역 기반 혁신 인재 양성에 대한 거 하나 플러스 평생교육 과제 3개, 그리고 지역사회 공헌 하나를 해가지고 5개 플러스 자율과제로 해서 6개를 하는 걸로 했을 때 컨소시엄으로 해서 최대 15억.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가 볼 때는 3유형으로 가는 거는 사실상 노력 대비 저희가 얻는 게 별로 없어요. 저희는 그러면 프로젝트 1 유형으로 가든지 프로젝트 2 유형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고민은 그런 거죠. 프로젝트 1 유형으로 우리가 갈 수 있는 게 있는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프로젝트 1 유형에서 들어가는 거는 반도체, AI 빅데이터, 첨단 모빌리티, 바이오, 신재생에너지, 양자, 디지털 전환입니다. 만만치 않죠. 예, 만만치 않은 게 저희가 문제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들에 대한 건데요. 다행스럽게 저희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기존의 과제들에 대한 부분들을 하나씩 보여드리는데, 과제를 뭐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어차피 1 분야에서 보게 되면 내용 자체가 그 과제 내용을 보다 보면 어떤 게 느껴지냐 그러면 앞에 있는 프로젝트 1 분야에 대한 것들은 일반 대학을 그 중심으로 짜여져 있는 느낌이 강하고요. 이 분야로 가야 그 기본적으로 일반 대학하고 전문 대학이 다 들어갈 수 있는 것처럼 되어 있는 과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대응을 할까라고 하는 부분들도 좀 같이 봐야 되는 필요성이 있고요. 세부적인 과제는 어차피 지금 이제 보신다고 해도 크게 이 부분이 와닿지는 않으실 테니까 요거는 저희가 자료실에 다 올려놓도록 하되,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거기에 보다 보면 초격차 산학연 얼라이언스 가이아라고 고도화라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이 파트에도 산학연 이제 관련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이 주관 단체가 제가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이라고 했죠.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에서 밀고 있는 과제가 이 가이아라고 하는 이 부분입니다. 경기 아카데미 인더스트리 얼라이언스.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는, 근데 이게 말은 거창하지만 쉽게 말하면 산학연 관이 같이 들어간다는 부분이고, 기본적으로 기존의 산업체하고 학교만의 관계가 아니라 연구기관하고 관, 그다음에 지자체 부분이 같이 들어가는 관계를 구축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가장 큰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름은 달라도 1파트, 2파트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저희는 기본적으로 기존의 링크에서 있었던, 하이브에서 있었던 부분들을 최대한 이쪽 분야로 끌어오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부분이고, 또 하나가 말씀드리는 게 여기서 특별히 조금 과제 많이 준 부분 중에 하나가 창업 부분입니다. 그래서 창업 부분에 대한 것들이 별도 과제로 해서 1파트와 2파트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창업에 대한 부분들도 저희가 준비를 어느 정도는 해야 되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1파트, 2파트에 뭐 이렇게 내용은 이렇게 써 있지만 사실상 요거는 내용이 같습니다. 그래서 창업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저희가 이번에 할 때도 준비를 좀 해야 되겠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머지 이제 이런 부분들은 넘어가도록 하는데, 외국인 유학생에 대한 부분들, 정주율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 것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그러면 이제 제가 볼 때는 가장 중요한 거는 1유형으로 갈지 2유형으로 갈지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컨셉에 대한 부분입니다. 저희가 경기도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경기도 입장에서 어느 전문대학을 5개를 줘야 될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 5개의 전문대학을 주는 부분에 대한 명분과 컨셉이 명확하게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연관이 어느 정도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제가 그냥 예시안으로 갖고 온 겁니다. 예시안으로 만약에 저희가 1분야로 간다고 했을 때, 어떤 특정 산업을 한다고 했을 때 그 분야에 대해서 광역지자체의 입장에서 오산대학교가 제안하는 프로젝트를 갖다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 체제를 어떤 식으로 만들어야 될까라고 했을 때, 이게 꼭 반도체가 아니라 무슨 자동차가 될 수도 있겠고 AI 뭐 이렇게 인공지능에 대한 부분이 될 수도 있겠죠. 기본적으로 대학과 그 광역지자체 내에 그 대학과 전문대학이 협력하는 산학연관 체제를 만드는 방식으로 제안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대학 쪽에서 기본적으로 연구와 설계에 대한 부분을 갖다가 가져간다고 하면, 그리고 대기업 위주로 갖고 간다고 하면 전문대학 쪽에서 그 소부장, 소재 부품 장비에 대한 부분들을 가져가는 방식으로 접근을 해서 전체적인 협력 체제를 가져가는 방식, 요런 이제 컨셉을 하나 이제 갖고 가는 방식이고요. 그렇게 했을 때 기본적으로 광역 지자체 내에서 협력 관계라고 얘기하는 부분과 전문대학과 그러니까 대학과 전문대학의 역할 분담에 대한 부분과 이런 부분들이 이제 우리가 같이 갖고 갈 수 있지 않을까. 더불어서 우리 대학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그 이제 대학 간의 협의체, 그다음에 산업체와의 협의체라고 하는 부분들을 이런 부분들로 같이 갖고 가는 방식을 만약에 1파트로 간다고 하면 그런 부분들을 이제 고려해서 하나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각 분야, 저희가 이제 그 8개 이상의 이제 과제를 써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러면 그 분야에 대해서 선도 인재 양성이나 아니면 이제 R&D 기술 혁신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할 것인가. 선도 인재는 이제 그 분야에 대한 특화학과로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광역 단위로 해가지고 산학 연관에 대한 부분을 하고, 1-2 파트에는 기존에 있었던 ICC에 대한 부분들을 연계시켜서 소부장 위주로 해가지고 기술 연계를 갖고 가겠다. 초격차 산학연 얼라이언스도 기존에 있었던 협의체 등이나 이런 것들을 연결시키겠다라는 방식으로 해서 저희가 갖고 있는 자원을 최대한 끌어다 쓰면서 일 분야에 맞추는 방식을 제안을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저희가 G7 분야를 만약에 가지 못한다라고 하면 두 번째 파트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 G7이 아닌 파트에서 우리가 갖고 갈 수 있을 때 어떤 부분을 갖고 갈 수 있는가? 가장 좋은 거는 기존에 저희가 링크나 하이브, 그다음에 이런 쪽에서 기본적으로 그리고 ICC 쪽에서 연결되었던 학과에 대한 실적을 갖고 갈 수 있는 그런 분야가 가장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 갖고 가는 부분들이 가장 이제 무난하지 않을까라고 싶은 거고요. 그런 부분으로 갖고 간다고 했을 때 예시를 만약에 든다고 하면, 이건 그냥 컨셉입니다. 컨셉으로 했을 때 어떤 산업체의 횡적인 부분을 갖다가 전부 다 갖고 가는 방식으로 제시를 해보는 거죠. 종쪽으로 가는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횡적으로 간다고 했을 때 뭐 케어, 보건, 미용, 훈련, 뭐 먹거리에 대한 거 리조트로 해가지고 이 산업 전반에 대한 부분들을 하나의 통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갖고 있었던 모든 학과가 같이 접근하는 방식을 제안할 수도 있고요. 이런 부분은 만약에 이제 이 분야뿐이 아니라 뭐 뷰티라든지 아니면 앞에 저희가 했었던 디콘에 대한 부분들도 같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그 저희가 이제 또 뒤쪽에 평생교육이나 아니면 기본적으로 지역사회 공헌 같은 경우는 그 평생교육 같은 그 이제 2-2번 파트 이제 지역 기반 산업 같은 경우는 ICC가 그동안에 있었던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ICC를 최대한 이용해서 산학 연관에 대한 협력 체계를 만드는 부분과 그 부분을 광역 체계로 연결하는 부분들을 같이 제안하는 방식이 꼭 필요할 것 같고요. 지역사회 공헌 파트에서 저희가 소상공인 같은 부분은 어떻게 보면 저희가 그 주도를 해가지고 그 저희뿐이 아니라 다른 대학, 5개 대학들이 사실은 다 같이 할 수 있지만 우리가 주도적으로 갖고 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우선적으로 제안을 해서 갖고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